아니, 그 우리 맨 처음에 이제 학생을 모을 때 그게 그 지금, 지금은 이제 우리 고영일 변호사가 그 당 대표가 됐죠. 자유통일당의 그 청년교육이라는 프로그램으로, 프로그램으로 내가 이제 그 젊은 친구들 국제정치를 좀 가르쳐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냥 이름을 이춘근의 국제정치학 개론해가지고 강의를 시작을 했는데 학생들을 모았습니다. 그냥 인터넷으로 선전하고. 그런데 사십구 년생이라는 걸 최근에 알았습니다.
어.
어떤 그 아주 이 나이 지긋한 여자분이에요. 그분이 와서 이제 그 공부를 하는데, 내가 그날 우리 여기 와서 듣는 모든 사람이 청년입니다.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사람은 다 그 우리 청년에 들어간다고, 나이 많으신 분들 괜히 저 주눅 들지 말라고 그러고 강의를 했는데, 그분이 그 나중에 알았어요. 최근에 그 고등학교 선생님을 하고 교장까지 했다는 사실을 알았고, 어, 그 사실 알기 전인데 이분은 교회도 안 다니시는 분이에요. 제가 이제 우리 뭐 장로니까 내가 대놓고 일부러 기독교적으로 합니다. 강의도 그렇게 하고. 그런데 한 몇 주 지났을 때 돈을 이렇게 봉투에다 놓고서 이거를 목사님 갖다 드리라는 거야.
어.
전광훈 목사님 이렇게 애국하고 고생하시는데 자기가 이거라도 해야 되지 않겠냐고 해가지고, 그래서 제가 목사님한테 갖다 드렸습니다. 드리면서 내 그 강의를 듣는 이 뭐 젊은 학생이 아니라 할머니 학생인데 그 목사님이 이렇게 고생하시는다고, 이 뭐 그건 헌금이라기보다도 뭘까요? 그런 걸 뭐라고 그러지?
후원금, 네네.
어, 뭐 후원금 비슷하게 어, 어, 그 갖다 준 거 보고.
총알을 이렇게 보내주신 거죠. 예.
근데 그분이 언젠가 그래요. 자기가 그, 자기는 정치 이런 데 대해서는 그렇게 관심이 없었지만은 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나라라는 게 얼마나 소중하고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그 나가서 싸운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이제 알게 되었다고. 그리고 나라를 망치려는 세력이 존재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참 경악을 하고 알게 되면서 놀라는 거죠. 어, 그런 사람들이 그 심지어는 그 그래도 학교 선생님은 엘리트에 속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? 그런 사람들마저도 잘 모르고 있다가 최근에는 막 나오는 겁니다. 음? 뭐 그분 외에도 내 학생 중에서 뭐 또한 그 뭐 자기 평소에 정치가 뭔지 아무것도 모르던 사람도 있었는데 그 사람은 그 백만인 서명하는 파로스를 하나 받았습니다. 어, 여잔데 받아갖고 자기가 나가서 사인을 하는데 가끔 와서 욕하는 사람들이 있대요. 아, 교수님한테 배운 가지고 이제 맞짱도 뜬대. 그래서 <laughs> 참 고맙더라고, 그런 말에. 난 파로스를 들고 사인 받으러 나간다는 말에 너무나 고맙더라고요. 근데 그 자기는 세상 모르고 살다가 아, 이렇게 다 깨닫게 된다고. 그러니까 이제 나라가, 나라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. 나라가 없으면 교회가 어디 있고 뭐 먹고 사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그 깨우치는 사람들이 요새 많아요. 어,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대통령만 바꿔놓고 옛날 같으면 뭐 이제 대통령 바꿨으니까 우리 다 집에 가서 놀아도 돼가 그 기본 입장 아니겠습니까? 근데 요새는 뭐 또 토요일도 열심히 나와서 그러니까 민노총이 나오다가 그냥 깜짝 놀라는 거죠.
음.
어, 이제는 그 원래 우파가, 우파가 모이는 건 그 기적입니다. 아, 우파가 <laughs> 이 모일 수 있는 기적을 이루는 분이 이제 우리 목사님이라고 내가 항상 얘기하지. 어, 어떻게 몇만 명이 모이라고 그러면 모이냐고 말이야. 우파는 안 모이는 게 특기인데, 어, 근데 지금 뭐, 그래서 그냥 지금 이 싸움이 최근에 그 승전고들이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. 여기저기서. 아, 우리가 그 고생한 보람이 이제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, 이제 뭐 복음통일 예수한국 곧 다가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<laughs> 어.
네.